접미사 열 번째 시간, 오늘은 명사형 접미사 sy와 cy 그리고 ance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명사형 접미사는 어, 그런 상태나 성질을 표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다양한 형태의 명사형 접미사가 있기 때문에 언급해 드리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잘 정리를 한다 하더라도 잘 정리를 해 두시고, 아, 이 형태를 봤을 때 요런 형태니까 얘는 명사겠구나, 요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된다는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어라고 하는 것은 동사, 형용사, 명사 중심으로 외워두시면 어, 여러분들이 영어 학습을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보실 단어는 courtesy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court, 왕궁을 나타내는 단어에 명사형 접미사 sy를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궁의 법을 지키는, 왕궁의 법도를 지키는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명사로 예의 또는 뭐 정중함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단어의 형용사는 courteous인데요. 예의 바른, 정중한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예의 바른 polite보다 더 정중한 표현을 쓸 때 이 단어 courteous를 씁니다. 그리고 이 courteous란 단어는 뒤에 ous가 붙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ous가 붙어 있는 것은 형용사형 접미사다라는 것도 같이 체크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예문 보시게 되면 although she disagreed with me, she was courteous. 비록 그녀가 나의 말에 동의하진 않았었다 할지라도 그녀는 예의가 발랐다. 그러니까 그녀가 내 말과는 내 말에 동의하진 않았지만, 나의 생각과는 틀려 달랐지만 그녀는 예의 바르게 행동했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두 번째 보실 단어는 frequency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자주 보는 단어인데요. frequent라는 형용사에 명사형 접미사 cy가 붙어 있는 거고요. frequent라고 하는 것은 repeated, 반복되는, 되풀이되는, 빈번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frequency라고 하는 것은 명사로 횟수, 반복이라는 의미가 되고 주파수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형용사 frequent는 따라서 어, 종종 일어나는, 빈번한의 의미로 쓰인다는 것도 정리를 해 두시고요. 예문을 보시게 되면 side effects from the prescribed drugs are being reported with increasing frequency. Side effect 주어죠. 동사는 뒤에는 are being reported입니다. 그러면 side effect 부작용이 are being reported 보고되어지고 있다. 이게 끝이죠. 근데 어떤 부작용이죠? From the prescribed drug. Prescribed 처방전에 의한 약, 그러니까 처방된 약에 의한 부작용이 보고되어지고 있다. 어떻게 해요? With increasing frequency. 점점 더 늘어나는 빈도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눈에 side effect가 주어고 are being reported가 동사고 그리고 from부터 drugs까지는 가로 묶어서 effect를 수식하고 with부터 frequency까지 가로 묶어서 reported를 수식하는 요 형태가 눈에 보이시기 시작한다면 문장 구조 분석이 빨리 진행되고 있고 해석이 쉽게 되고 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어는 disturbance라는 단어인데요. dis가 completely 완전한 의미가 있고요. turb은 disorder, 무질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ance는 명사형 접미사인데 완전히 무질서하게 만드는 것 이런 의미가 되어서 방해, 교란 이런 뜻이 있고요. 동사는 disturb, 방해하게, 방해시키다, 방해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예문 보시게 되면 I have a lot to do, so I don't want any disturbances. 나는 할 게 많아. 그래서 어떤 방해도 원하지 않아. 어떤 방해도 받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이거든요. I have a lot to do. 어, 우리가 생활영어에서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이때 to do는 앞에 있는 명사 a lot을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Disturbances, 어떤 방해되는 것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네 번째 보실 단어는 entrance인데요. enter가 들어가다, 입장하다 의미가 있죠. 그래서 ance는 명사형 접미사니까 entrance, 입장, 입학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How much is the entrance fee? 입장료가 얼마입니까? 아주 우리가 일반적인 생활 영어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표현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보실 마지막 단어는요, tolerance라는 단어인데요. toler가 원래 포용하다, 참다라는 의미거든요. 관용하다, 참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명사형 접미사 ance를 붙여놓고 있다. 그래서 명사로 쓰게 되면 tolerance는 포용, 관용, 용납, 뭐 인내 이런 의미로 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tolerate가 동사로 포용하다, 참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문 보시게 되면요. Zero tolerance is the phrase that describes the America's response to students' misbehavior. Zero tolerance, 용납 불가란 표현입니다. 용서가 안 된다는 표현입니다. 용납 불가라고 하는 것은 is the phrase 어구다, 어떤 어구다, describes 묘사하는 무엇을, 미국인들의 반응을 무엇에 대한 to students' misbehavior 학생들의 비행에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여기서 that이 지금 phrase를 수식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게 보이셔야 되고 response 반응이란 단어는 뒤에 전치사 to가 결합합니다. 그래서 response to A, A에 대한 반응이라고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 보시면요. I will not tolerate that sort of behavior in my class. I will not tolerate. 나는 관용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참지 않을 거야. That sort of behavior. 그러한 형태의 행동은 나의 학급에서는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lerate 참다, 어, 인내하다 뭐 이런 단어가 나중에 동의어로 많이 사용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잘 정리를 해 두시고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 명사형 접미사는 굉장히 많습니다. 종류가. 그러나 아, 이런 형태를 봤을 때는 아, 명사형이다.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접미사 sy와 cy 그리고 ance가 명사형을 만드는 접미사라는 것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